오늘은 책 이야기를 해보려고요. 음, <clears throat> 제가 선택한 책은 이 네 권의 책인데, 어, 작가들이 어, 뭐 음식을 전문적으로 썼다기보다 아, 작가들이 생각하는 또 기억하는 음식들, 또 그들만의 아, 필체로 어, 적어낸 이 에세이 형식의 책들을 한번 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clears throat> 제가 고른 책은 공지영 에세이, 시인의 밥상, 황석영의 밥도둑, 김훈 산문, 라면을 끓이며, 칼과 황홀, 성석제와 음식 이야기입니다. 어, 문학동네, 그 다음에 교육, 교육서가 한겨레 출판사에서 출판됐고요. 어, 이렇게 제, 재밌어서 제가 한번 이렇게 묶어봤어요. 작가들은 음식을 어떻게 그리고 있는지. 한 오, 육 년 전에 제가 읽었던 것들인데, 어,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음, 어, 공지영 작가는 이렇게 좀 책을 술술 잘 읽히게 쓰는 작가이잖아요. 어, 제가 공지영 씨 작품 중에 읽은 거는 봉순 언니, 그리고 뭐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는 영화로 대학생 때 봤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여기에는 지리산 어, 친구들, 지리산 친구들의 만나고 그들과 같이 어, 밥 해 먹고 또 우정을 나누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와요. 여기, 여기에서 말하는 시인의 밥상의 시인은 어, 버들치 시인 박남준 시인이에요. 그가 음식을 만들고 어, 공지영 작가가 어, 그거에 대한 어, 감상이나 또 그때 일어났던 주변의 일들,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 어, 이 책 읽으면서, 이 책은 사진도 많고 어, 풍경사진, 음식 사진이 많아서 삼백 페이지가 넘지만 하루면 뭐 빨리 읽으시는 분들은 하루면 읽으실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 책 읽으면서 어, 공지영 작가는 참 좋겠다, 이렇게 좋은 친구들이 있어서 음, 그런 느낌이었고요. 어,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음식 중에서 이렇게 굴밥이 있어요. 굴밥. 그래서 아, 나도 이, 어, 생, 저 뭐 그냥 밥 지을 때 위에다가 굴 씻어서 해감해서 얹으면 그래, 그래서 양념장이랑 뭐 비벼 먹으면 굴밥인데, 또 이 박남준 시인은 또 이렇게 들기름으로 두르고 또 누룽지를 눌켜서 또 간장, 양념간장에 비벼 먹는 게 <laughs> 나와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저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네. 두 번째 책은 황석영의 밥도둑이에요. 또 황석영 작가 작품 중에 제가 읽은 거는 오래된 정원. 네, 오래된 정원 읽었고요. 어, 황석영 작가는 어, 뭐 필력도 필력이지만 이분이 겪어왔던 이렇게 어, 역사의 소용돌이 그런 게 작가 작품에 많이 나타나잖아요. 어, 그리고 글 뭐 너무 잘 쓰고 이 책은 어, 뭐 요리책 대용으로 써도 될 정도로 굉장히 세밀하게 작가가 표현해 놨어요. 이 음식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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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든다. 근데 너무너무 잘 쓰셔서 음, 어, 요리책 대용으로 옆에 놓고 이렇게 하면서 어, 음식 만들어도 될 정도로 그렇게 세밀하게 쓰셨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재미있었던 음, 그 작가의 말 중에 한 문장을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잃어버렸다고 하는 것은 지금은 먹을 수 없다거나 만들 수 없다는 말은 물론 아니다. 그때의 맛이 되살아나지 않는다는 얘기다. 사람이 변했든지 세월이 변했든지 했을 터이기에. 음, 그런 것 같아요. 뭐 그대로 재현할 수 있지만 우리가 나이 들면서 또 입맛도 변하고 요리사의 그 맛을 그대로 할 수도 있지만 변하고 사람도 변하고 음식도 변하고 음, 아, 그런 황석영 작가처럼 저도 그렇게 느끼네요. 어, 세 번째 책 김훈 산문 라면을 끓이며입니다. 어, 김훈 작가 책 중에 저는 칼의 노래, 자전거를 탄 풍경 그 책을 읽었어요. 음, 김훈 작가의 책은 어, 앞에 소개해드렸던 두 책이랑 조금은 다르죠. 두 책은 음식을 조금 더 많이 어, 소개했다면 여기는 김훈 작가의 철학과 또 그때 이 글을 쓸 때의 어, 정치적, 사회적인 그런 일들을 음, 조금 썼어요. 쓰고 또 기억하는 일들 그런 거를 써서 두 책과는 앞에 두 책과는 조금은 다르고요. 그리고 좀 더 많이 철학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음, 김훈 작가의 책 어, 굉장히 좋고요. 이 책 꼭 읽어보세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김, <laughs> 김훈 작가와 저와 다른 점, 전혀 반대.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가게 이름이 촌스럽고 간판이 오래돼서 너덜거리고 입구가 냄새에 찌들어 있는 식당의 음식은 대체로 먹을 만하다. 이런 느낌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지만 대체로 어긋나지 않는다. 낯선 지방의 소도시에 가서도 나는 간판의 느낌으로 밥 먹을 식당을 골라낸다. 어, 저랑은 반대예요. 저는, 음, 안 갈 것 같아요, 이런 식당. 그렇지만 김훈 작가는, 어, 이런 식당은 틀림없다고 하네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laughs> 어, 이 책 굉장히 좋고, 음, 생각해 볼 만한, 어, 그런 내용들을 작가가 쓰고 있어요. 네. 어, 네 번째 책은, 어, 칼과 황홀입니다. 성석제의 음식 이야기 칼과 황홀. 근데 이 책은 앞에 말씀드린 책 세 개랑 다른 점이, 어, 이 또 그리, 그림이 삽화가 들어있어요. 정훈이, 이, 저기, 정훈이 작가가 그림을 그렸죠. 그래서 뭐 만화 잡지 영챔프, 뭐, 뭐 영화 잡지 시네 이십일의 뭐 캐릭터를 주인공으로, 이분의 캐릭터를 음, 주인공으로 뭐 연재하고 있대요. 그분의 그림 삽화가 들어있어서 굉장히 익살맞은, 어, 그런 그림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음, 성석제 작가님과 콜라보한 그런 책이죠. 어, 이 책에도 아주 재밌는 대목이 나와요. 애미가 다섯 시에 일어나서 해놓은 밥을 안 먹고 가는 아들놈이 공부는 해서 뭐 할 것이며 학교는 뭐하러 다니느냐. 때려치워라. 그 망할 놈의 학교. 성적, 성석제 작가님의 어머니가 그러셨대요. 근데 우리 세상에 <laughs> 있는 모든 엄마들이 다 성석제 작가님의 어머니랑 똑같은 마음일 거예요. 음, 뭐 여섯 시에 일어나서 너를 학교를 보내려면 나는 다섯 시에 일어나서 이 밥을 한다. 응? 뭐 엄마가 해놓은 밥을 안, 안 먹고 가는 아들놈이 뭐 학교 다녀서 뭐하냐. <laughs> 너무 재밌는 표현이지만, 음, 그런 것 같아요. 세상에 배워야 될 것, 또 다녀야 할 학교들이 많지만, 음, 이런, 어, 어머님의 마음을 모르는 철이 안 든 그런 그런, 어, 그런 자녀가 있다면 어, 공부, 공부는 해서 뭐하냐, 그게 공부다, 뭐 그런 얘기를 거꾸로 하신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오늘 제가 이 겨울에 맞는 음, 음식 이야기들을 작가님들은 어떻게 쓰셨는지 그런 걸 음, 잠깐 훑어봤어요. 어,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추운 겨울 음, 잘 맛있는 음식 좋은 분들과 어, 만들어 먹으며 행복하게 잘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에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